안녕하세요. 자이언트스토어 별바이크입니다. 오늘은 저희 별바이크에 아주 귀한 모델이 입고되어 소개드립니다. 리브 브랜드의 랑마 어드밴스 2 디스크 QOM 모델입니다. 자이언트의 TCR이 있다면 리브에는 랑마가 있죠. 네, 다 올라운드 레이싱 타입의 모델입니다. TCR에는 KOM, King of Mountain이 붙고 랑마에는 QOM이 붙어요. Queen of Mountain. 네. uphill에 특화된 구동계를 적용했는데 compact chainring 5034T와 1134 sprocket이 조합되어서 가파른 경사도에서 가벼운 1대1 기어비를 제공합니다. 105 Di2가 이제 완성차에 적용되기 시작하면서 여성 라이더들이 변속감에 조금 더 유리한 Di2를 찾기도 하시는데 가격이 거의 한 90만원 가량 차이 납니다. 이 모델은 288만원에 판매합니다. 예, 그래서 90만원 정도 차이면은 웬만한 카본 wheelset 하나 나오죠. 자전거 본연의 기능, 구름성 이런 것만 따지면 그 금액 차이로 카본 wheelset을 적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어요. 물론 라이더가 어떤 걸 추구하냐는 개인적 차이가 있겠지만 그냥 가볍게 굴러가야 하는 그런 본연의 기능만 따지다 보면 wheelset이 카본인 게 더 좋겠죠. 저희 별바이크에 입고된 사이즈는 2X small입니다. 키가 한 150 정도부터 해서 150 후반 정도까지, 160 전까지 사이즈 잘 맞는 모델입니다. 색상은 유니콘 화이트만 입고됐습니다. 유니콘 화이트는 펄감이 있어요. 화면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펄감이 있고 마치 진주 같습니다. 펄 화이트라고 할 수도 있고, 또 그런데 이제 정식 색상 스펙은 유니콘 화이트랍니다. 2X small 사이즈, X small 사이즈의 여성용 랑마에는 360mm의 drop bar가 적용됐어요. 폭이 360mm라 체격이 아담한 여성 라이더들의 어깨 폭에 잘 맞습니다. 리브의 어프로치 안장은 좌골의 폭이 일반적으로 남성들에 비해서 조금 넓은 여성들을 위해서 이 안장 폭이 살짝 더 넓습니다. 블랙과 화이트, 모노톤인 것 같지만 저 화이트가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서 아주 오묘하게 화이트에서 칼라가 느껴진다고 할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실제로 햇빛에서 이렇게 보면 살짝살짝 진주에서도 흰색 말고 이렇게 자개 같은 이런 스펙트럼이 보이듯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이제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이 모델이 아주 극소량 저희 별바이크에 입고되었습니다. 사이즈나 재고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휠셋도 카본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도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성용 컨셉의 자전거에 적용된 105 레버는 이 옆구리가 불룩합니다. 손이 작아서, 손이 아담해서 레버까지 리치가 조금 짧은 그런 여성들의 손에 착 감기는 레버입니다. 반면에 그냥 105 레버, 그냥 보통 자전거에 적용되는 105 레버는 여기 좀 홀쭉하죠. 홀쭉하고 옆으로 튀어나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성 모델하고 남성 모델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안전 라이딩을 기원하며 이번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